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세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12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입지가 정말 좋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남동구 그 간석동에 간석 오거리 아실 거예요. 간석 오거리역도 걸어서 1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도로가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특가로 나온 세대가 있어요. 예, 특가가 여러 세대가 나왔는데 특가 세대는 다 분양이 됐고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는데 그 마지막 한 세대 정말 저렴하고 좋아요. 예, 여기는 이제 주차장도 보시면은 다 자주식 주차예요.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가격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놓치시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특가 마지막 한 세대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저렴하게 특가로 나온 세대입니다. 현재는 3층만 남아 있고요. 보편적으로 6층 밑에까지는 특가로 나왔었는데 분양이 다 끝났고 이제 3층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이 특가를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보시면은 위아래로 총 5칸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에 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열 수 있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5칸이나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전실도 그래서 넓어요. 예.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위아래로 5칸, 그리고 전실도 생각보다 넓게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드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강마루가 아니고, 예, 방이 강마루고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일단 층고가 높습니다. 층고가 일반 집들에 비해 굉장히 높게 층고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인테리어는 다 화이트, 뭐 소위 말해서 정신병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죠. 흰색 집들이 이제 정신병원 그런 느낌이 나는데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3층입니다. 3층인데 일단 남향에 막히지가 않습니다. 네, 3층인데 남향에 막힘 느낌은 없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남향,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12시 살짝 넘었는데 햇살 거실에 꽉 찼죠? 예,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 조명등도 굉장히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끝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통창으로 앞에가 막힘 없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2층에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는 분양이 됐어요. 이 테라스를 어떻게 꾸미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 소파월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양쪽 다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돼 있고요. 소파짜리, 아트월짜리 편하게. 아, 근데 여긴 콘센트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 이쪽에다가 소파짜리 한 4인용, 5인용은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네요. 반대쪽에다가 콘센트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아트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사이즈 넓게 준비가 돼 있어요. <clears throat> 3, 4인 가족이 생활을 하셔도 지인분들이 놀러 오셔도 거실은 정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자, 이 굉장히 긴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요리하실 수 있게끔 쿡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안쪽에 넉넉하게 깊이가 깊숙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의자 놓으실 수 있게끔 편하게 식탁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싱크볼 같은 경우는 이 아일랜드 식탁 끝쪽으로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강파 오븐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에 또 식기세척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삼성 제품으로 식기세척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이 반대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좀 있어요. 요리하실 때 조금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네요. 여기서 반찬 좀 꺼내줘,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하셔야 되긴 할 것 같네요. 조금 아쉬운 거는 밥솥자리, 밥솥자리가 없긴 한데 밥솥자리는 저 쿡탑 옆쪽으로 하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구조 굉장히 이쁘고 독특한, 여지껏 보지 못했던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두 칸 들어가고요. 그리고 주방 주방 옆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수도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굳이 여기 세탁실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여기는 그냥 재활용품 같은 거 좀 모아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조그맣게 다용도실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왜 세탁실이 따로 필요 없냐고 말씀드렸냐면은, 네, 세탁실이 따로 준비가 돼 있어요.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안방에는 네, 강마루 시공입니다. 네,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뭐 드레스룸이 있고 파우더룸이 있고 뭐 그렇게 화려하게 준비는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안방 활용하실 수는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편적인 그냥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조금 아쉬운 거는 부부 욕실이긴 해요. 예, 자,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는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에요. 예, 넉넉한 편은 아니고, 자, 그래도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와, 이런 구조도 많은 분들이 다 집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에 이 특가로 나온 세대들이 다 분양이 됐어요. 왜냐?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예, 그래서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두 번째 방도 사이즈는 기본적인 사이즈에 붙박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붙박이를 한번 열어보면은, 네, 수납공간 자녀분들이, 예, 붙박이에다 옷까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불장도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붙박이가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방 사이즈도 무난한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여기가 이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로 들어가는 입구만 왔다 갔다 준비만 할 수 있게끔만 가구 배치하시면 좋고요. 제가 왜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 세탁실을 쓰지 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네, 여기 이렇게 안성 맞춤으로 세탁기가 건조기하고 세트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유상 옵션이 아니고요. 무상. 그냥 저희가 챙겨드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세탁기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네, 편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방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예, 조금 작아지긴 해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보편적으로 2700이라는 사이즈가 넘어야 3종 가구를 넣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2700이 안 되고 2400 정도 되면은 3종 가구는 들어가지만 하지만 좀 빡빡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빡빡한 사이즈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 <clears throat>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예, 방 세 개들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신에 이 세 번째 방에 붙박이가 없는 대신에 요 앞쪽에 붙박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방 쓰시는 분이 여기 붙박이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를 조금 옷장처럼 <laughs> 쓰셔도 되고요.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쪽에, 바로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쓰지 않고요. 매립 선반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공간 활용하기에 매립 선반이 최고입니다. 정말. 그리고 유리로 파티션 쳐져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는 카운터 형태로 조금 건식입니다. 예, 건식으로 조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변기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은 정말 넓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막힘없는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을 찾으신다면은 가격 저렴한 거, 예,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제격인 것 같습니다. 빨리 오셔서, 예, 뭐 층수가 조금 낮긴 하지만 가격대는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빨리 선택을 서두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